이 아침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37편 22절에서 끝절 40절입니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주의 복을 받은 자들은 땅을 차지하고 주의 저주를 받은 자들은 끊어지리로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의 버림을 당하거니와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그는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니 그의 자손이 복을 받는도다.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영원히 살리라. 여호와께서 정의를 사랑하시고 그의 성도를 버리지 아니하심이로다. 그들은 영원히 보호를 받으나 악인의 자손은 끊어지리로다. 의인이 땅을 차지하며 거기서 영원히 살리로다. 의인의 입은 지혜로우며 그의 혀는 정의를 말하며 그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법이 있으니 그의 걸음은 실족함이 없으리로다. 악인이 의인을 엿보아 살해할 기회를 찾으나 여호와는 그를 악인의 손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재판 때에도 정죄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를 바라고 그의 도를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라. 악인이 끊어질 때에 내가 똑똑히 보리로다. 내가 악인의 큰 세력을 본즉 그 본래 땅에 서 있는 나무 잎이 무성함과 같으나 내가 지나갈 때 그는 없어졌나니 내가 찾아도 발견하지 못하였도다. 온전한 사람을 살피고 정직한 자를 볼지어다. 그는 화평한 자의 미래는 영원함이로다. 범죄자들을 함께 멸망하리니 악인의 미래는 끊어질 것이나 의인들의 구원은 여호와로부터 오나니 그는 환난 때에 그들의 요새시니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도와 건지시되 악인들에게서 건져 구원하심은 그를 의지한 까닭이로다. 아멘. 우리 사람을 부르는 호칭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사람을 직립인간이다라고 부르는 게 있죠. 이제 이것을 라틴어로 호모 이렉투스라고 하는데 뭐 호모 사피엔스 뭐 이런 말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예, 다른 동물들은 대개 네 발로 이제 엉금엉금 기거나 뭐 뜁니다. 아니면은 이제 새 같은 것은 뭐 두 발 혹은 두 날개로 또 이제 하늘을 날기도 하고, 하여튼 이게 이제 네 가지 발 혹은 뭐 두 날개 이런 식으로 생활을 하죠.
이 세상에 있는 동물 중에 유일하게 우리 사람만 직립보행을 해요. 그래서 두 발로 걷고 허리를 꼿꼿하게 세우고, 그래서 두 팔을 쓸 수 있어서 우리 인간이 다른 동물보다 뭐 뛰어나다, 이렇게 과학자들이 말을 하죠. 근데 사실은 하나님이 우리 인간 자체를 그렇게 만들어 놓으신 거죠. 그래서 우리 인간의 다른 동물과의 가장 큰 차별성은 두 발로 걷고 뛰는다. 대신 두 손을 주셔서 뭔가 뭐 만들고 글씨 쓰고 공부하고 뭐 하는 게 가능하게 이제 만들어 놓으셔서 다른 동물과 우리 인간이 아주 큰 절대적인 차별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사람이 되어 간다라는 과정을 보면 어린 아기가, 갓난아기가 처음에는 뭐 누워 있다가 이제 뭐 뒤척이다가 이제 뭐 네 발로 엉금엉금 기다가 이제 뭐 뒤뚱뒤뚱 이제 걷다가 넘어지고 다시 일어서고 그런 과정을 뭐 몇 년 어릴 때 하기도 합니다. 그러다 이제 제대로 걷죠. 엄마 아빠가 우리 어린 아기들 키울 때 다 뭐 우리도 그런 경험을 했고 또 우리 아이들도 지금 다 경험하는 건데 뭐 걷다가 뒤뚱거리다가 넘어지고, 그러면 아기가 뭐 아파서 울고 그러면 또 엄마 아빠가 막 박수 쳐주고 뭐 잘한다고 붙들어 일으켜주고 하면 다시 또 아기가 용기를 내서 또 일어나서 걷다 보니까 어느 순간 이제 엄마 아빠 손을 잡지 않고도 스스로 독립해서 걷는 이제 아기가 되죠. 이걸 보고 우리가 아, 사람 됐네, 사람 같네 라는 말을 우리가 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인생을 쭉 살다 보면은 사춘기를 거치고 또 청년기를 거치면서 정신적으로 또 인생적으로 많이 넘어지고 또 비틀거릴 때가 많습니다. 뭐 대학에 낙방도 하고 연애하다 실연도 당하고 또 뭐 이것저것 시도하다가 실패도 하고 이런 과정들을 우리 청년 때 많이 경험을 하죠. 그런데 우리가 어른이 돼서도 직장 가서 또 뭐 혼이 나고 직장에서 깨지고 또 직장에서 쫓겨나기도 하고 사업하다 망하기도 하고 이런 일들이 뭐 우리 모든 사람이 다 뭐 형편은 각자 각자 다르지만 누구나 다 이런 것을 경험하는 것이 인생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도대체 우리 인간이 언제나 되면 한 번도 넘어지지 않고 제대로 자기 길을 이렇게 똑바르게 걸어갈 수가 있겠습니까? 몇 살이 되면 그게 가능할까요? 여러분, 요즘 여러분의 걸음걸이가 나는 좌로 우로 치우치지 않고 한 번도 넘어지지 않고 나는 단단하게 내 길을 걸어간다, 나는 당당하게 내 길 걸어간다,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요즘 인생을 살아가시고 또 하루하루 걸어가십니까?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사람들의 특징은 넘어진다는 거예요. 늘 넘어집니다.
소위 우리가 역사에서 훌륭한 사람, 위대한 사람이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그들의 삶을 보면은 뭐 수도 없이 넘어졌어요. 뭐 정말 수십 번, 수백 번 넘어진 것이 그들의 전기를 보면 다 나옵니다. 뭐 링컨 같은 분 보셔요. 뭐 수십 번 뭐 낙방하고 떨어지고 떨어지고 뭐 그죠? 좌절을 겪죠. 근데 그런 사람들의 소위 위인들의 특징은 넘어진 것보다 한 번 더 일어섰다는데 그 공통점이 있습니다. 잠언 24장 16절을 보시면 대저 의인은 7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지느니라. 하나님 보실 때 의인과 악인의 차별성이 뭐냐? 악인은 한번 엎드러지면 다시 일어나지를 못해요. 그래서 멸망을 해요. 의인도 넘어집니다. 7번을 넘어져요. 7번 넘어진다는 것은 엄청 많이 넘어진다는 거죠. 그런데 어떻게 해요? 다시 한 번 더 일어난다. 이것이 의인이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성경의 인물 가운데 다윗도 참 많이 넘어진 사람인 것을 우리가 성경에서 보게 됩니다. 스스로 넘어지기도 하고 또 다른 사람이 올무를 놓고 웅덩이를 파서 빠지고 넘어지기도 하고 뭐 정말 숱하게 다윗도 인생을 보면 넘어지고 엉덩방아 찌고 뭐 코 깨지고 별의별 일이 다 있었죠. 우리아 아내 밧세바 유혹에 자기가 넘어가고 또 그 남편을 또 죽이기가 또 실수하고 넘어지고 아들이 아버지 죽인다고 달려들어서 또 넘어져서 도망가고 맨발로 감람산을 넘어가면서 울면서 도망가고 하여튼 별의별 일이 다윗을 보면 별의별 일이 다 있고요. 넘어진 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런 다윗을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다라고 말씀하고요. 성경에서 다윗을 아주 많이 많이 언급하고 시편도 대부분 이게 뭐 지금 다윗이 쓴 거잖아요. 지금 저희가 읽고 있는 37편도 다윗이 쓴 시편이고 자기 고백이거든요. 예수님도 다윗을 아주 많이 언급을 하시거든요. 지금 이 시대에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다윗은 실패의 표상이기도 하지만 믿음의 조상으로 다시 선 사람의 모델처럼 소개되는 분도 다윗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다윗의 특징은 아주 많이 넘어졌어요. 그런데 다시 한번 일어섰습니다. 여러분, 소위 성공한 사람 혹은 위인들의 특징은 아주 많이 넘어졌다. 그러나 다시 한 번 더 일어섰다라는 데 있음을 보게 됩니다. 오늘 다윗이 자기의 인생을 돌아보며 그런 고백을 하죠. 23절, 24절 말씀 읽어보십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하나님께서 인생을 보실 때 우리 인생이 참 연약한 존재여서 자주 넘어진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의 손으로 다시 한번 붙들어 일으켜 주신다. 하나님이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 걸어가는 걸음을 기뻐하신다. 때로 넘어지고 비틀거리지만 그 걸음을 하나님이 지켜보시며 기뻐하시고 응원하신다라고 말씀해요. 마치 우리 부모님들이 어린 한 살짜리 아기가 막 걸음 걷다가 뒤뚱거리다가 넘어지고 일어서고 이런 것들을 볼 때 아기는 뭐 정말 힘들죠. 근데 엄마 아빠들은 알거든요. 뭐 저러다 제가 일어서지 알기 때문에 박수 쳐주고 기쁘게 그런 것을 또 바라봐주는 그러한 마음처럼 하나님도 우리가 때로 넘어지고 비틀거리지만 다시 우리를 기쁜 마음으로 바라보시고 또 손 내밀어 붙들어 주셔서 다시 일으키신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이 넘어졌다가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는 힘이 어디에서 나옵니까? 우리 의지가 강해서, 회복 탄력성이 강해서 그게 아니라는 거죠. 오늘 성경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 손을 붙들어 주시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일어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을 살다 보면은 넘어질 때가 참 많지만 그러나 다시 한 번 더 일어나서 뭐 여러분도 지금 이 자리에 계시고 저도 이 자리에 있습니다. 아마 우리가 어린 아기였을 때 넘어져서 아이고 아파, 다시 또 일어서서 걷다 넘어지면 엉덩방아 찍고 아프지라는 생각이 있어서 아기가 에이 다시 난 안 일어날 거야 라고 그냥 계속 엉금엉금 네 발로 기었다면은 뭐 저도 여기 있을 수 없고 여러분도 지금 여기에 있을 수가 없어요. 우리 하여튼 뭐 하나님 주신 은혜로 본능적으로 다시 또 일어서고 일어서고 일어서서 우리가 걷게 되고 오늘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우리가 넘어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한 번 더 일어날 수 있다. 하나님이 일어나게 붙들어 주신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한 번 더 일어나는데 몇 가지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우리가 이제 회개할 것이 있으면은 회개를 해야 되죠. 이게 영적으로 일어날 때 아주 중요한 그런 전환점이 되는 것이 회개죠.
또 하나는 하나님을 갈망하는 마음, 하나님 내가 좀 일어나고 싶습니다. 좀 일으켜 주세요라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갈망하는 마음이 또 우리에게 중요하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아주 엎드러지지 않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의 손을 내미셔서 우리를 붙들어 일으키시니까 우리가 일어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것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다, 혹은 하나님의 섭리하심이다, 하나님의 경륜이다라고 말을 하기도 합니다. 혹시 여러분 요즘 또 인생을 걸으시면서 혹시 또 내가 또 넘어지는구나, 내가 또 비틀거리는구나, 이런 것을 우리가 뭐 순간순간 영적으로 어떤 또 인생살이에서 인간관계 속에서 뭐 사회생활하면서 우리가 그런 것을 뭐 느낄 때가 많고 사실 뭐 그런 것이 참 많죠. 우리가 뭐 걷다가 이 육체적으로 넘어지는 것은 거의 없지만 정신적으로 어떤 또 영적으로 비틀거리고 넘어질 때가 우리가 뭐 때때로 있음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혹시 내가 또 넘어졌구나 라고 넘어졌을 때 실망하지 마시고요. 너무 아파하지 마시고요. 절망하지 마시고요. 오늘 주시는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오늘 여러분 이 말씀을 좀 꼭 암송을 좀 하시면 좋겠습니다. 뭐 잘 안 외워지죠. <laughs> 나이가 먹으면 잘 안 외워지는데 저도 그래요. 지금 제가 뭐 얼마간 성경 외우는 건 거의 다 20대 초반에 외웠던 거 지금까지 그냥 그대로 기억하고 있는 거거든요. 나이 먹어서 외우려니까 잘 안 외워져요. 되긴 되는데 훨씬 더 힘이 들어요. 뭐 한 몇 배, 10배는 더 이렇게 좀 외우고 뭐 해야 되는데 그래도 이게 기억력이 옛날 같지 않다는 것을 종종 느낄 때가 있거든요. 그래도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자꾸 또 외우고 외우고 외우면 또 이게 외워져요. 제가 요즘 계속해서 묵상에 대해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엘리베이터 타고 오시다 보면은 이렇게 좀 저희들 교회 소개하는 거 붙여놓는데 lectio divina 묵상이 뭐냐, 도라지, 산삼 이렇게 붙여놓은 거 보셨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묵상이 뭐냐? 도라지와 산삼이 비슷하고 다른 게 있거든요.
여러분, 묵상한다는 거를 성경의 히브리어로 하가라고 하는데 이 시편에 써 있는 원어가 그것은 읊조린다는 거예요. 계속 중얼중얼 중얼중얼 계속 입으로 외운다는 거예요. 입으로 외우면 그게 머리로 기억이 되고 머리로 기억을 하다 보면 자꾸 그것이 생각이 깊어져서 가슴으로 내려가고 이게 이제 묵상이 되는 거죠. 읊조리는 게 기본적으로 묵상한다는 문자적인 기본적인 의미가 읊조린다는 겁니다. 말로 자꾸만 입술로 자꾸 입으로 작은 소리로 외우는 것, 암송하는 것, 이게 묵상이거든요. 오늘 여러분 좀 이렇게 종이 쪽지에 쓰든 아니면 이렇게 손에다 이렇게 뭐 쓰시든 아니면 핸드폰에 이렇게 뭐 다 기능이 있으니까 그런 걸 좀 하셔서 여러분 이 23절, 24절 시편 37편 이 말씀을 좀 많이 읽고 읽고 또 읽고 좀 외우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는 것이 어떻게 가능합니까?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우리의 손을 붙들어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다라고 다윗은 고백합니다. 자기 고백인 거죠. 자기 체험인 거죠. 제가 좋아하는 가스펠 가운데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아시면요 같이 좀 불러주실래요? 주님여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약하고 피곤한 이 몸을 폭풍 후 흑암 속 해치사 빛으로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인생이 힘들고 고난이 겹칠 때 주님여 날 도와 주소서. 외치는 이 소리 귀 기울이시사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아주 좋은 찬양이죠. 주님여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약하고 피곤한 이 몸을 폭풍 후 흑암 속 해치사 빛으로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이 찬양도 뭐 어느 분이 만들었는지 잘 모르지만 아마 기본적으로 이 시편 37편 24절 이 말씀을 아시는 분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자기도 넘어진 경험이 있어요. 근데 주님이 또 손 내밀어서 붙들어 주시니까 다시 또 일어나고 일어나고 그런 자기 신앙 체험이 있기에 자기 힘들 때 주님 내 손 잡아주시고 꼭 잡아주시고 다시 한번 일으켜 주십시오 라고 찬양하는 모습을 봅니다. 우리 인간의 특징, 특기는 넘어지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의 특기는 손을 내밀어서 일으켜 주시는 게 하나님의 특기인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사야 41장 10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어 주리라 하고 하나님 오른손을 내밀어 우리를 붙들어 주심하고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약속하고 우리를 위로하고 계십니다. 이 아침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하나님 나를 다시 한번 일으켜 주십시오. 주님 손 내밀어 나를 좀 붙들어 주십시오. 우리 비틀거리고 넘어진 아들, 딸 하나님 손 내밀어서 좀 다시 한번 일으켜 주세요. 우리나라 지금 비틀거리는데 하나님 큰 손 내밀으셔서 우리나라 다시 한번 좀 세워주세요. 우리 교회 다시 한번 좀 일으켜 주세요. 우리 기도하는 마음으로 주님이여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우리 간절히 기도하는 마음으로 시편 말씀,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라는 말씀을 여러분 깊이 오늘 또 묵상하시고 생각하시면서 이 아침 하나님의 손을 정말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이 말씀을 좀 중심으로 기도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